와, 수락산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하늘은 구름은 뭉게뭉게 피어 있고 대기도 좋고 습하지도 않고 바람도 선선하고 완전 완연한 가을 날씨입니다. 자, 복순이, 자, 복순이 똥 피해야겠다 저기. <clears throat> 가만히 있으세요. 자, 목 아프니까 가만히 있어요. 치킨치즈 소세지입니다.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어요. 거기 앉아서 입만 벌리세요. 아이고, 복순이 이거 훈련이 안 됩니다. 복순이는. 자, 가만히 앉아 있으세요. 그래, 한 바퀴 돌고. 알지? 가만히 앉아 있어. 이건 먹는 거 아니야. 역시 우리 문화견. 문화견 답다. 점점 문화견이 돼가는 거지. 나봐요. 인사 한번 하자. 아이고, 가만히 좀 있어봐요. 복순이, 가만히 좀 있어봐. 아이고, 가만히. 아, 목 아프다니까, 야. 아이고. 가만히 안 있네, 복순이. <laughs> 유물 밥그릇, 어? 유물 밥그릇. 유물 밥그릇. 어이구, 물 먹는 것도 완전 전투적으로 먹네. 아, 흥분을 가라앉혀. 아이고, 복순이 여보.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그래, 차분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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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착해요. 아이고, 착하다. 우리 복순이 차분해져서. 흥분하지 말자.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착해졌네, 아주. 맛있어. 자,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말자. 차분해져라. 그래, 이렇게 차분해지니까 얼마나 좋냐. 아이고, 복순이 여거요. 영어 형 손은 먹는 거 아니야, 복순이. 알지? 그래, 이렇게 얼마나 차분해지니까 얼마나 좋아. 아이고, 이쁘네, 우리 복순이. 차분해지니까. 복순이. <laughs> 아이고, 복순이 여거요. 복순이는 조금 사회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뭔가 아무튼 뭔가 좀 느낌이 있네요. 아, 목 아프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니까. 거기 가만히 앉아있다 가자. 가만히 이렇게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날씨도 좋고. 그 엄청난 폭염을 우리가 견뎠는데요. 지금 얼마나 행복하냐 이. 까르페 디엠 해라. 이 순간을 즐기자. 좀만 있으면 또 겨울에는 또 춥고 다시 돌아올 여름엔 또 덥고 인생이나 견생이나 매 순간 좋을 수가 없으니 이렇게 살다가 너나 나나 저기 요단강 건너는 거지 뭐. 아이고 복순이여고요. 아이고 좋다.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복순이랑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으니까 아주 좋네요. 여기 조용하고. 아이고 날씨도 좋고 하니. 아이고 나도 좀 앉아있자. 너만 그렇게. 거기 가만히 좀 앉아있자 서로. 아, 왜 그럴까요? 흥분하지 말라니까. 흥분하지 말자. 이거 손은 먹는 거 아니에요. 흥분하지 말자. 거기 가만히 있어요. 왜 이렇게 흥분할까요, 복순이가. <laughs> 네, 차분해지니까 얼마나 좋냐. 저기 롱다리 빼꾸가 계속 짖네요. 그리고 까마귀도 까까거리고 아주 옆에서 이렇게 아직 일이 안 끝나셔갖고 일 작업하는 소리도 들리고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도 들리고 아주 여러 가지 소음이 아주 행복하게 들리네요. 복순이. 그래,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얼마나 좋냐. 잠깐 이렇게 사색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시간이죠. 이건 먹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좋네요. 차분해지니까 복순이가.
천재견 이제 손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안 오는 거 보네요. 이거요. 역시 천재견이. 조금만 훈련만 되면 문화견이 돼갖고 저기 SBS TV 동물농장도 나가갖고 견생 역전도 해야 되는데 말년에는 아주 노후에는 좋게 가야지. 복순이 행복하게. 아이고, 천재견 안 오는 거 봐네요. 이거.